사람들은 은퇴하면 삶이 느려진다고들 하죠. 커피도 더 천천히 마시고 해돋이도 더 오래 감상하며 세상세 싸움 없이 초연해진다고요. 그게 제 계획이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아침 창밖을 내다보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제 헛간에 하얀 의자 오십 개 뷔페 텐트 그리고 디제이가 설치되고 있더군요. 전화 한 통, 이메일 한 통 없이 제 땅에서 완전한 결혼식이 벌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는 도도희 씨가 있었습니다. 지역 주민자치회 회장이자 자칭 동네 여왕이며 방금 잘못된 상대를 전쟁 상대로 선포한 여자였죠. 제 이름은 고은찬입니다. 저는 스물세 마리의 염소와 살고 말도 안 되는 일에는 눈꽃만큼의 인내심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날 일어난 일은 글쎄요, 전형적인 사랑 이야기는 아니었다고 해두죠. 저는 늘 평화는 쟁취하는 것이라고 믿어왔습니다. 아이티 업계에서 삼십 년간 마감일 투자자들, 그리고 긴급을 막판 패닉으로 여기는 사람들과 씨름한 끝에 저는 강원도 솔내음 언덕 외곽 저만의 작은 천국으로 은퇴했습니다. 이천 평 남짓한 땅을 사서 소박한 집을 짓고 염소 한 무리를 입양한 뒤 나머지 세상에는 신경 끄라고 말했죠. 대부분의 날은 그게 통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니었죠. 여느 토요일처럼 시작됐습니다. 공기는 상쾌했고 커피는 뜨거웠으며 제 가장 고집센 염소 대장이는 정원 호스를 씹어 먹으려 애쓰고 있었죠. 제가 막 커피잔을 들고 현관에 자리를 잡았을 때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하얀 접이식 의자, 수십 개 꽃장식 아치, 제 헛간 옆에 설치되고 있는 뷔페 텐트. 저는 눈을 가늘게 떴습니다. 처음에는 장난인가 싶었죠. 마을 누군가가 정교한 생일 깜짝 파티를 준비하는 건가 하고요. 하지만 그때 디제이의 밴이 들어섰고 출장 요리사들이 음식 쟁반을 내렸으며 헤드셋을 낀 한 여자가 마치 군사작전을 지휘하듯 서류철을 들고 소리치고 있었습니다. 제 헛간, 제 부동산, 제 땅이었습니다. 아무도 묻지 않았죠. 저는 천천히 커피잔을 내려놓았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죠. 제 땅은 어떤 주민자치회에도 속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곳을 선택한 거였죠. 하지만 가끔 그들의 드라마가 제 영역까지 흘러 들어올 만큼 동네와 가까웠습니다.
특히 한 사람과 관련해서는요. 도도희 씨 주민자치회 회장이자 솔레음 언덕의 여왕이며 자칭 지역사회 규범의 수호자. 한때 제 헛간 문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며 제 우편함에 타자기로 친 편지를 남겨둔 여자였습니다. 심지어 그 헛간은 그녀의 관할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그 여자는 진주 목걸이를 한 재앙이었고 어쩐지 이번 일도 그녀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저는 모자를 집어들고 헛간을 향해 자갈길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가슴 속에서 혼란과 분노가 뒤섞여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실례합니다, 선생님. 제가 다가가자 헤드셋을 낀 여자가 체크리스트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말했습니다. 이 구역은 예식이 끝날 때까지 스태프와 하객 전용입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굳었습니다. 그래요. 제가 팔짱을 끼며 말했습니다. 재미있네요. 제가 이 땅 주인이니 사실상 저를 위한 구역인데요. 그녀가 고개를 들더니 눈을 깜빡였습니다. 손에 든 서류철이 흔들렸죠. 잠시만요. 선생님이 주인이시라고요. 네, 저는 저는 몇 달 전에 장소가 확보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도도희 씨를 통해 계약금도 지불했고요. 아, 역시나. 물론 도도희였죠. 속이 뒤틀렸습니다. 충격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솔직히 그 여자가 하는 일은 더 이상 놀랍지도 않았으니까요. 더 깊은 종류의 분노 침해당했다는 느낌 때문이었습니다. 이건 사소한 불평이나 문에 붙은 과태료 딱지가 아니었습니다. 제 땅이 제 등 뒤에서 팔려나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차 문이 쾅 닫히는 소리가 들리더니 젊고 잘 차려입고 빛나는 한 쌍이 내렸습니다. 신부는 유리로 만들어진 듯한 드레스 가방을 꼭 쥐고 있었고 신랑은 인생 최대의 순간을 앞둔 남자에게서만 볼 수 있는 차분하고 희망에 찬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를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어머나 세상에, 신부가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그레인저 씨시군요. 아름다운 장소를 빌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도희 씨가 선생님이 정말 친절하셨다고 했어요. 마치 누군가에게 한 대 맞은 듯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천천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결혼식 장소를 빌려주기로 동의한 적이 없습니다. 그녀의 미소가 흔들렸습니다. 네, 무슨 아무도 제게 묻지 않았고 아무도 제게 돈을 지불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제 허락 없이 진행된 일입니다. 플래너가 얼어붙었고 신부는 눈을 깜빡였으며 신랑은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저희는 도도희 씨에게 돈을 지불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장소 대여와 진행비로 천오백만 원이요. 저는 침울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이 적힌 등기부등본이나 계약서는 보여주지 않았겠죠. 그들의 얼굴 표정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혼란이 두려움으로 바뀌었죠. 신부는 헛간을 보다가 도착하기 시작하는 하객들을 보다가 다시 저를 보았습니다. 제발요. 그녀가 부드럽게 말했지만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저희는 일 년 동안 이 결혼식을 계획했어요. 세계 주에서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왔고요. 신혼여행 자금까지 썼단 말이에요. 저희는 이게 진짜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바로 그때 제 아내 분노가 다른 무언가로 뒤틀리기 시작했습니다. 도도희는 단지 선을 넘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서 도둑질을 한 것이었죠. 그들의 신뢰와 꿈을 이용한 것이었습니다. 눈가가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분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은요. 제가 요청하지 않았지만 무시할 수 없는 책임감의 무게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숨을 골랐습니다. 제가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제가 그들에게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도도희 씨는 대답해야 할 게 많을 겁니다. 바로 그때 종이 베이는 소리처럼 날카로운 익숙한 목소리가 공기를 갈랐습니다. 무슨 소란들이야. 지금 결혼식 시작해야 한다고. 도도희가 자갈 위로 디자이너 힐 소리를 내며 억지로 꾸민 듯한 미소를 띤 채 나타났습니다. 저는 무표정한 얼굴로 그녀에게 돌아섰습니다. 아, 그냥 사소한 사기랑 무단 침입 문제 좀 해결하고 있었어요, 도도희 씨. 뭐 늘 있는 일이죠. 도도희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 부부에게 특유의 사탕 발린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아마 주민자치회 임원 절반은 그 미소에 속아 그녀가 무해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아, 은찬 씨가 그냥 드라마틱하게 구는 거예요. 그녀가 잘 다듬은 손을 휘저으며 말했습니다. 이 장소는 완벽해요. 다 처리됐으니까 소란 피우지 말자고요. 그녀는 그러고 나서 제게 몸을 돌려 우리만 들릴 만큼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망신당하지 마세요. 그녀가 쉿쉿거렸습니다. 고작 형식적인 문제로 결혼식 망치고 싶어요. 사람들 다 와 있잖아요. 제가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당신 계약서 위조했고 이 젊은이들한테서 천오백만 원 뜯어냈고 내 땅 허락 없이 사용했어.
그건 형식적인 문제가 아니라 범죄야. 그녀가 코웃음을 쳤습니다. 아무도 고소 안 할 거예요. 그냥 결혼하게 돼서 기뻐할 뿐이라고요. 등기부등본에 누구 이름이 적혀 있는지 누가 신경이나 쓴대요. 그녀는 틀렸습니다. 신랑의 턱이 굳어지는 것, 신부가 마치 다른 종류의 상심을 겪고 있는 것처럼 눈 깜빡임을 멈춘 모습에서 알 수 있었죠. 장소를 잃은 상실감이 아니라 신뢰를 잃은 상실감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경찰은 아직 부르지 않기로. 도도희가 게임을 좋아한다고 좋았다. 하지만 그녀는 방금 내 영역에 발을 들인 것이었습니다. 십 분 주지. 제가 침착하게 말했습니다. 하객들 내보내고 훔친 결혼식 짐 싸서 꺼져. 아니면 내가 직접 처리하겠어. 그녀가 그 끔찍하고 날카로운 작은 웃음소리를 냈습니다. 허풍 떨지 마. 뭘 어쩌겠다는 거야. 염소라도 풀겠다는 거야. 제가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 그렇게 말하니 그녀의 얼굴에 아주 잠깐 불안감이 스쳤습니다. 너무 늦었어. 저는 몸을 돌려 걸어 나갔습니다. 흙먼지 날리는 공터를 가로질러 여전히 구명조끼처럼 서류철을 움켜쥔 채 충격받은 웨딩 플래너를 지나 도도희가 결코 하려고 하지 않았던 제 땅의 일부로 들어갔습니다. 그녀의 세상에서는 울타리가 경계를 의미하지 않았으니까요. 저는 문을 열었습니다. 대장이가 가장 먼저 반응했죠. 귀를 쫑긋 세우고 저를 보더니 제 뒤에 열린 공간을 보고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마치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안다는 듯이요. 가자, 친구. 제가 속삭였습니다. 한바탕 뒤집어 놓자고. 대장이는 짧게 매의 소리를 내고 뛰쳐나갔습니다. 나머지 스물두 마리의 염소떼가 장난기, 호기심, 그리고 복수심에 불타각기 다른 상태로 뒤따랐습니다. 어떤 녀석들은 양철통을 씹고 있었고 다른 녀석들은 마치 준비 운동이라도 하듯 서로 머리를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들이 그것을 보았습니다. 결혼식 음악꽃 간식거리. 염소들에게는 디즈니랜드나 마찬가지였죠. 저는 장군이 부대를 이끌고 전쟁터로 돌격하는 것을 지켜보듯 천천히 침착하게 그들 뒤를 따랐습니다. 첫 번째 비명은 디저트 테이블에서 터져 나왔습니다. 신부 들러리 중 한 명이 컵케이크에서 염소를 쫓아내려다 뿔에 티아라가 걸린 염소에게 댄스 플로어 주위를 뱅뱅 쫓기는 신세가 되었죠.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왜 여기에 동물들이 있는 거야? 신랑 들러리 한 명은 접이식 의자에 매달려 있었고 두 마리의 염소가 그의 바지 가랑이를 물어뜯고 있었습니다. 디제이는 음악 소리를 더 크게 틀어 혼란을 덮으려 했지만 염소 한 마리가 그의 전원 케이블을 씹어버렸습니다. 불꽃이 튀었고 음악도 함께 사라졌죠. 도도희가 눈이 뒤집힌 채 헛간에서 뛰쳐나왔습니다. 은찬 씨, 이게 무슨 미친 짓이에요. 당장 염소들 불러들여요. 저는 뷔페 근처에 팔짱을 끼고 서서 마치 설교라도 하듯 테이블 위로 올라가는 대장이를 지켜보았습니다. 시골풍 결혼식 원했잖아요, 도도희 씨. 제가 말했습니다. 저는 그냥 완벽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뿐이라고요. 그녀는 신랑 신부에게 달려들었습니다. 두 분 당신들 업체 관리 좀 해요. 이건 말도 안 돼요. 신랑이 차갑고 날카로운 목소리로 앞으로 나섰습니다. 당신 이제 말로 빠져나갈 생각 마. 우리 돈 셔틀하고 거짓말하고 이제 와서 남 탓하는 거야. 가엾은 신부는 여전히 드레스 가방을 마치 방패처럼 꼭 쥐고 도도희를 알아보지도 못하겠다는 듯 쳐다보았습니다. 우린 당신을 믿었어요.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기가 당신 가족 땅이고 지역사회에 기증한 거라고 했잖아요. 도도희의 가면이 벗겨졌습니다. 글쎄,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상관이야. 결혼식은 이미 준비됐고 우리 다 와 있잖아. 그냥 이대로 진행하면 안 돼. 바로 그거였습니다. 신랑이 제게 몸을 돌렸습니다. 저희를 내쫓을 모든 권리가 있으시다는 거 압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혹시 여기서 진짜로 선생님 허락해 결혼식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저는 두 사람을 살펴보았습니다. 엉망진창이었죠. 꿈에 그리던 날이 산산조각 났지만 그들은 여전히 서 있었고 여전히 서로에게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게 중요한 것일지도 몰랐습니다. 상황 봐서요. 제가 말했습니다. 약간 창의적인 재장식과 살짝 씹힌 케이크도 괜찮으시겠어요. 신부가 떨리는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솔직히 그게 완벽하게 들리기 시작하네요. 도도희는 흐느낌과 항의가 뒤섞인 비명을 질렀지만 아무도 듣지 않았습니다. 하객들은 촬영을 하거나 염소들을 모는 것을 돕고 있었죠. 누군가 대장이에게 카우보이 모자를 씌웠습니다. 디제이는 기적적으로 예비 스피커를 찾아냈고요. 그리고 헛간이 범죄 현장에서 축하 장소로 서서히 변해가는 것을 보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도도희는 단지 결혼식 통제권을 잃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권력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했던 단 한 가지, 바로 존재감을 잃었던 것입니다. 해가 언덕 너머로 기울기 시작하며 들판에 긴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혼란은 잦아들고 남은 하객들이 힘을 합쳐 잔해를 수습하면서 이상하리만치 경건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부서진 장식물들이 치워지고 의자들이 다시 놓였으며 누군가는 심지어 대장이 입에서 반쯤 온전한 꽃 장식을 꺼내는데 성공했습니다. 한편 도도희는 들판 가장자리에 홀로 서 있었습니다. 진주 목걸이는 비뚤어져 있었고 재킷에는 염소 털이 묻어 있었으며 떨리는 미소 바로 아래 분노가 들끓고 있었죠. 하지만 그녀의 미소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경찰관 두 명이 자갈길 진입로로 불빛을 번쩍이며 들어섰습니다. 한 명은 키가 크고 침착했고 다른 한 명은 수첩에 무언가를 휘갈기고 있었죠. 차가 멈추기도 전에 저는 침착하게 그들을 맞이하러 걸어 나갔습니다. 경찰관님들, 제가 헛간 쪽으로 엄지손가락을 까딱이며 말했습니다. 여기는 제 사유지입니다. 저기 저 여자 도도희 씨가 결혼식 장소 계약을 위조하고 무단 침입했으며 저기 저 부부에게서 천오백만 원을 사취했습니다. 젊은 경찰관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증거 있으십니까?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여기 제 땅 등기부등본입니다. 어떤 계약도 체결된 적 없습니다. 저는 어떤 행사도 허가하지 않았고요. 도도희 씨는 저 부부에게 헛간이 자기 소유라고 말했고 그들의 돈을 받고 합법적으로 보이도록 문서를 위조했습니다. 신부가 약간 떨리는 손으로 앞으로 나섰지만 목소리는 또렷했습니다. 그녀는 여기가 가족 소유지라고 지역사회에 신탁해 있다고 말했어요. 모든 것을 약속했죠. 저희는 육 개월 전에 그녀에게 돈을 송금했습니다. 경찰관이 도도희에게 몸을 돌렸습니다. 아주머니, 소유주와 어떤 법적 합의라도 하셨습니까? 고은찬 씨가 서명한 계약서라도 있습니까? 도도희가 발끈했습니다. 저는 주민자치회 회장입니다. 이건 다 오해예요. 저는 그들을 도우려고 했던 것뿐이라고요. 저희는 전에도 지역사회 행사를 위해 저 땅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아니요, 사용한 적 없습니다. 제가 무표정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염소들이 당신 정원 울타리 너무 가까이에서 똥 싼다고 불평한 적은 있지만 공식적인 일로 제 땅에 발을 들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도도희가 반박하려고 입을 열었을 때 느리고 남부 억양이며 지나치게 만족스러워 보이는 새로운 목소리가 끼어들었습니다.
이런 이런 이게 웬일이람. 모두가 고개를 돌리자 주민자치회 재무담당이자 도도희의 오랜 경쟁자인 임화선 씨가 서류철을 들고 의기양양하게 들판을 가로질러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미소는 유리를 벨 듯 날카로웠죠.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도도희 씨가 이사회에서 자랑하던 이 시골풍 결혼식 소문을 듣고 주민자치회 지출 기록을 뽑아봤거든요. 알고 보니 이 부부가 돈을 지불했다는 바로 그날 주민자치회 긴급자금에서 정확히 천오백만 원이 인출되었더군요. 도도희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건 홍보 자료 비용이었어요. 아니요. 임화선 씨가 서류철을 탁 펼치며 말했습니다. 그건 지역사회 기반 시설 개선 항목으로 되어 있었는데 그게 아마 당신 소유도 아닌 염소 우글거리는 헛간 대여료를 포함하는 모양이죠. 경찰관들이 서로 눈짓을 주고받았습니다. 젊은 경찰관이 말했습니다. 아주머니 현재 사기 무단 침입 그리고 잠재적인 주민자치회 기금 횡령 혐의로 수사 대상이 되셨습니다. 저희와 함께 가주셔야겠습니다. 도도희가 비틀거리며 뒷걸음질 쳤습니다. 이럴 순 없어. 내가 이 지역사회를 건설했다고. 아니, 임화선 씨가 쏘아붙였습니다. 당신은 괴롭혔지. 그리고 이제 훔치기까지 한 거야. 도도희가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수갑이 채워지자 그녀는 몸을 비틀어 저를 노려보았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감정이야. 네가 날 망신 줬어. 제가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아니, 도도희 씨, 당신이 스스로 망신당한 거지. 난 그냥 아주 열정적인 염소 몇 마리를 키웠을 뿐이고. 하객들이 실제로 박수를 쳤습니다. 어딘가에서 누군가 샴페인 병뚜껑을 땄죠. 도도희는 소송과 음모에 대해 떠들며 순찰차로 끌려갔습니다. 임화선 씨는 마치 공항에서 오랜 친구를 배웅하듯 손을 흔들었습니다. 그리고 헛간에 다시 침묵이 찾아왔을 때 신부가 부드럽게 제 소매를 잡아당겼습니다. 은찬 씨, 그녀가 반짝이는 눈으로 말했습니다. 정말 많은 것을 부탁드린다는 거 알지만 그래도 여기서 결혼식을 올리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 그녀가 꾸며낸 가짜 결혼식 말고요. 저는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테이블은 비뚤어져 있었고 장식은 반쯤 먹힌 상태였으며 케이크는 사라졌습니다. 디제이는 어떻게든 자동차 배터리에 스피커를 연결해 놓았죠. 하지만 햇살은 황금빛이었고 공기는 상쾌했으며 사람들, 올바른 사람들이 여전히 그곳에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합시다. 계약서도 돈도 필요 없어요. 그냥 이웃끼리 돕는 거죠. 신랑이 하객들에게 몸을 돌렸습니다. 자, 여러분, 결혼식 합시다. 이번엔 염소 없이요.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임화선 씨가 제게 몸을 기울였습니다. 있잖아요, 이거 주민자치회 소식지에 실어야겠어요. 도도히 체포 염소들이 차린 깜짝 피로연. 제가 껄껄 웃었습니다. 대장이 사진 잘 나오게 해주시고요.